안녕하십니까, 김재우 세무사입니다. 오늘 강의 진행할 거는 음, 어, 현금영수증 의무발행 업종에 대한 얘기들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서부터는 우리 온라인 쇼핑몰로 의류를 판매하시는 업종들, 그런 업체들도 현금영수증 의무발행에 대한, 어, 어, 의무가 이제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얘기를 드리고, 문의사항들은 여기 연락처에다가 연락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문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내용을 보면요. 현금영수증 의무발행 업종 안내, 전자상거래 업종이 포함이 됐어요. 종전에는 포함이 안 돼 있었다가 요번에 포함이 됐는데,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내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렇게 의무발행 업종에 해당이 됩니다. 내용을 보면 내년부터 의류 쇼핑몰 사업자는, 어, 현금영수증 의무발행 업종에 포함이 되어 있고, 이를 위반하였을 때 가산세가 매우 높아요. 그래서 꼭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어, 쇼핑몰은 특성상 고객들에게 마주보면서 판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금영수증을 수기로 발행이 불가능한 상태이고요. 따라서 카페이십사나 메이크샵 관리자 페이지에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하셔야 되고, 어, 이 강의를 들으신 분은, 어, 꼭, 어, 씨에스 쪽에다가, 어, 문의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씨에스팀에다가, 그래서 우리 씨에스팀에다가 각각 메이크샵이나 카페이십사 쪽에다가 연락을 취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고, 일단 현재는 자사몰만 해당하시면 되고요. 그 외 오픈마켓, 종합몰, 소셜 업종은 특별하게 설정하는 부분이 없는 것으로 확인되나 현재 계속 문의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자체적으로 이제 G마켓이나 십일 번가 이런 데들 같은 경우는 뭐 쿠팡이나 이런 데들 같은 경우도 자체적으로 이제 현금영수증을 의무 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설정할 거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 추가가 이렇게 이천십 년도부터 있었는데 쭉 없었다가 보면 가구 소매업, 그쵸? 이런 것들인데, 저희는 이제 대부분 의류 쇼핑몰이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의복 소매업이라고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 일일 날부터 열 개 업종이 쇼핑, 여기 추가가 됐는데, 여기 보시면 의복 소-, 소매업으로 돼 있고 전자상거래업 소매업, 즉 뭐냐면 이 위에 있는 품목들을 전자상거래업으로, 즉 온라인에서 판매하시는 모든 업체들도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의류를 전자상거래업으로 온라인으로 쇼핑몰로 판매한다 그러면 당연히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본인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의류를 판매하는 쇼핑몰은 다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가산세가 어떻게 되냐면요, 십만 원 이상은 무조건 고객들이 요청을 하든 안 하든, 어, 저희가 무조건 발행을 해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무통장으로 고객들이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을 결제를 했다. 어, 판매가가. 그러면 이십만 원에 대한 것들에 대한 현금 영수증을 이 사람들이 요청을 하지 않아도, 그죠? 요청을 하지 않아도, 어, 반드시 발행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십만 원 이상인 경우들, 그러면 어떤 데는 뭐냐면 만약 구만 원짜리라면 요청을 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발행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만 원 이상들은 고객들이 요청을 하든 요청을 하지 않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세금 계산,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줘야 된다. 어, 과태료가 가산세가 상당히 크죠. 미발급 금액이 이십 퍼센트니까 만약에 이 이십만 원짜리를 우리가 발행을 안 해줬다면 가산세가 이 건수의 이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사, 어, 어, 백만 원 정도가 되겠죠. 우리가 만약에 이백억 정도 되는 쇼핑몰이었다. 근데 이백억에서 저희가 십 대몰이나 이십 대 같이 좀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보통 현금 매출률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육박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이백억 매출에서 대략 삼십 퍼센트가 무통장 매출이었는데 이 육십억 정도의 무통장 매출을 현금영수증 시스템을 안 맞췄다면 여기 이십 퍼센트면 과태료 가산세가 십이억이나 들어가는 거죠. 상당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천이십일 년도 전자상거래 업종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포함되어 있고, 의류, 신발, 애완용품, 기타 물품 등의 인터넷 판매하는 사업자가 해당이 되고요. 이거를 여러분들 담당하는 세무사님이 미리 말씀을 해주셨겠지만 혹시나 누락되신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요. 따라서 인터넷 의류 쇼핑몰 업체는 내년 일월부터는 일월 일일부터 십만 원 이상 현금영수증 의무 발행해야 되고요. 어, 현재 이제 침구 같은 경우는 여기 포함이 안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침구를 뭐 판매한다, 온라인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온라인으로 판매되는 모든 업체가 해당되진 않아요. 온라인으로 의류를 판매하거나 온라인으로 신발을 판매하거나 애완동물들을 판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따라서 고객의 의사와 상관없이 십만 원 이상의 고객 구매자들에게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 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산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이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어, 미발행 금액의 이십 퍼센트 가산세가 발생이 된다. 상대방이 요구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발행해 주냐? 근데 이 번호를 이제 국세청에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공공공 공일이삼사. 그래서 공일공 공공공 일이삼사로 발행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십만 원 미만의 경우라도 고객이 요청한 경우 발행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 내용은 이제 다 확인이 됐고, 여러분들은 아, 우리 업체는 지금 발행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요. 일단 카페 입사를 한번 봐볼게요. 카페 입사 들어가시게 되면요, 여기 상점관리를 들어가시고 결제관리 버튼 누르면 여기 현금영수증 서비스 신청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서비스 신청 버튼 누르면 여기 화면이 뜨거든요. 그래서 현금영수증 발행 설정을 누르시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 발행 기능 사용 여부가 있거든요. 여기에 자동 발행으로 클릭을 하시면 돼요. 이 자동 발행이라는 건 뭐냐면 고객이 요청을 하게 될 경우에 우리가 신경을 안 써도 카페 입사에서 자동 발행을 할 수 있게끔 되고, 이게 의무 발행 설정이 지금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를 사용함으로 바꾸시고 십만 원 이렇게 이상으로 하게 되면 고객들이 요청을 하지 않더라도 십만 원 이상은 잦은 발급을 하게끔 만들어 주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표시함, 사업장 형태는 뭐 본인들이 간이 면세여도 그냥 일반 과세자로 바꿔놓으시면 돼요. 언젠가는 간이과세자도 뭐다? 일반 과세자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냥 일반 과세자로 하셔도 괜찮다. 간이과세자가.
뭐 법인사업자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일반 과세자로 가시면 되고, 여기는 첫 번째 칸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고 이건 십오 일로 자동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 여기에 설정 완료를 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 뭐 이런 내용들을 좀 설명해 주는데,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신청과 발행과 취소인데, 우리가 이제 자동 발행을 하게 되는데, 자동 발행을 하고 우리가 고객이 환불을 하게 되면요, 카페 입사에서 자동적으로 현금 영수증이 취소가 돼요. 근데 저희가 카페 입사에 문의를 해보니까 자동 발행하고 고객이 일부만 환불을 하게 되는 거죠. 고객이 부분 환불 됐을 때는 이 현금 영수증이 최초의 자동 발행했던 게 전체가 취소가 돼버리고 순매출은 다시 재발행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수기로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만 원을 결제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고객이 오만 원을 부분 취소를 하게 되면 우리 같은 경우는 순매출은 십오만 원이 형성이 되는데, 어, 카페 입사에서는 이 이십만 원 결제가 백 퍼센트 취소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때 십오만 원 다시 재발행해 줘야 되는 거고, 이거는 이제 보통 씨에스팀에서 이렇게 재발행을 해주시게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카페나 메이크샵에서 십오만 원의 재발행 시스템은 자동으로 재발행은 구축을 못하고 있다고 전달을 받았고요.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잘 설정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어, 반드시, 어, 카페나 메이크샵 쪽에 문의를 다시 해서 정확하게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이크샵 한번 볼게요. 메이크샵 같은 경우는 여기 주문 관리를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여기 현금영수증 관리, 현금영수증 발행 설정을 눌러서 현금영수증 약간 동의하고, 여기에 뭐 상호나 이런 것들이 나오니까 이거 잘 확인해 보시고 똑같이 일반 과세자. 여기 의무 발행에는 여기 조건 사용으로 해서 십만 원 이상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발급 방법은 자동 발급으로 해 놓으시고요. 자동 발급 옵션에 해당 아무런 기재를 하지 말아 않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십오 일로 확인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면 자사몰에서 여러분들이 진행했던 부분들, 자사몰에서 고객들이 십만 원 이상 결제가 되면 이렇게 현금 영수증 발행이 자동으로 발행될 수 있게끔 카페이십사와 메이크샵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되고, 여기 보면 이제 의무 발행 사업장 중에서 뭐 상당히 많은데, 음, 여기 보시면 요번에 이제 생긴 게 여기에 전자상 거래업, 통신 판매업이 해당이 됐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올 십이월 말일날까지는 이 시스템을 설정을 해 놓으시고 내년 일월 일일서부터는 현금 영수증 발행에 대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